자, 이제 등록 작업에 대한 구현이랑 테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은 거의 중복적인 코드가 되게 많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미 데이터베이스 쪽은 어느 정도 확인을 다 끝낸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 저는 라이브 코딩 스타일로 만들긴 하지만 최대한 좀 빨리 만들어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method를 제가 이제 몇 개를 그냥 추가를 하면서 어, 이번에는 사실은 원래대로라면 테스트 코드를 만들어 주고 이거를 다 진행을 하는 게 맞아요. 사실 이거를 많이 생략들을 하시는데 좋은 습관은 절대 아닙니다. 네, 그래서 몇 개만 테스트를 하고 이제 나머지는 그냥 바로 구현하는 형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보드 서비스에 일단 등록이죠. 예, 등록은 기본은 void인데, 예, 예, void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method의 이름을 잡을 때도 이때는 왜 저희가 아까 작업할 때는 뭐 insert, read 뭐 이런 식으로 해줬잖아요. 근데 얘는 이제 비즈니스 계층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용어를 쓸 때도 DB 용어를 쓰는 게 아니라 고객이랑 그 서로 의사소통하는 용어를 써요. 그래서 이제 register 같은 이름을 쓰고, 그 다음에 이제 파라미터는 저희는 이제 브이오 타입을 그대로 쓸 거니까 이제 이렇게 추가를 하겠죠. 일단 인터페이스 구현하면 이제 그다음부터는 에러 나잖아요. 네. 요 에러 나는 것들을 이제 실제로 구현을 해줘야 되니까. 네. 그래서 어, 얘는, 얘는 여기는 보드라고 했네요. 그죠? 보드라고 해줄게요. 자, 그래서 얘는 보드라고 해줄 거고, 그 다음에 두 가지씩 진행해 버릴까요? 그 다음에 그냥 board 브이오 타입의 read인데 이제 read는 저는 get이라고 해줬어요. 그죠? 그리고 이제 long 타입으로 비엔오만 있으면 이렇게 조회를 하게끔 일단 두 개씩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implement를 해줘야 되잖아요. implement는 자동 완성으로 만들어 주죠. 자, 그리고 이제 사실은 여기서 로그를 한 번씩 찍어주는 게 좋아요. 여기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하지만 일단 지금은 좀 빨리 진행할 거니까 insert를 진행을 하겠죠. 여기는 보드 그대로 그냥 넣어주면 되죠. 그 다음에 read는 네, mapper 점 네, read 하면 되겠죠. get은 그죠? 비엔오 그냥 그대로 넣어주면 되죠. 벌써 구현이 끝났네요. 그죠? 자, 그리고 업데이트랑 delete도 어, 하나만 테스트 할까요? 업데이트, delete까지 만든 다음에 하죠. 자, 업데이트나 delete는 제가 int 타입을 썼잖아요. 그죠? int 해가지고 얘는 이제 이름 만들 때 이제 modify 같은 이름을 쓰는 게 정석입니다. modify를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board 브이오 타입의 보드라고 똑같이 잡아줄게요. 자, 그 다음에 또 int로 해서 얘는 remove를 쓰겠죠. long 쓰고 비엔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method를 추가를 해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전체 목록을 가져오는 애가 하나 있었죠. 네, 얘는 어 그냥 method 똑같이 쓸게요. 그냥 리스트 타입으로 board VO 타입으로 가져오게끔 해서 그냥 get list라고 해줄게요. 네. 약간 달라지는 점은 이제 책이랑 달라지는 점은 제가 public을 뺀다라는 정도, 그 정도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implement method 해주고 나머지 다 동일합니다. 그냥 mapper에다가 그냥 호출해 주면 되니까요. 네, 그냥 넣어주겠습니다. mapper 점 어, modify가 update였죠. 그래서 그냥 보드 타입 그대로 넣어주면 될 것 같고 리무브는 네, mapper 점 네, delete에서 bno 그대로 값 그대로 넣어주면 될 것 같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getList도 이미 만들어 놓은 게 있었죠. 그죠? 그래서 mapper 점 getList에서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죠. 이제 이 중에 하나만 테스트한다고 하면 이제 뭐를 테스트 하실까요? 음, 아마 이제 보통 등록을 테스트하는 게 가장 일반적이에요. 이백오 페이지의 코드를 보시면 이제 게시물을 등록하고 이 번호를 이제 가져오고 하는 부분이 이제 나와 있죠. 그죠? 자, 이제 이 부분을 갖다가 이제 하는 게 제일 일반적이긴 한데 저는 좀 그냥 좀 편하게 뭐 좀 하려고 하냐면 어, 그 getList요. getList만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줄게요. 여기에 테스트 코드를 하나 만들어 놨으니까. 그죠? 네, 그래서 골뱅이 테스트 해주고 테스트 코드를 많이 안 쓰시더라도요. 어, 항상 만들어 놓으시는 게 나중에 나중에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지금 당장은 이런 생각 그 흔히들 이제 강의하다 보면 그런 분들이 꽤 많아요. "아, 강사님, 이거 다 똑같은데 뭐 굳이 테스트를 해야 되나요?" 뭐 이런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많은데 지금 당장 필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나중에 복잡해지고 힘들어질 때를 위해서 저희가 테스트 코드를 만드는 겁니다. forEach 한번 해줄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보드죠. 그리고 저는 그냥 log.info 해서 네, 보드 객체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요. 뭐 구현하는데 얼마 안 걸리죠. 그죠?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order by를 줬기 때문에 이제 역순으로 조회가 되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책에서는 이제 아마 순번대로 제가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 테스트 코드가 약간 다른 거죠. 예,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에 대한 테스트를 원래는 다 진행을 해줘야 돼요. 그게 이제 이백구 페이지까지의 내용이에요. 예. 근데 어 만약에 이제 이- 이거 얘기 잠깐 할게요. 아까 그 select key 있으셨잖아요.
그죠? 자, 그럼 이제 조금만 코드를 한번 약간 이제 variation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키를 이제 조회를 해요. 그러니까 등록을 할 때 키를 받아서 반환을 하고 싶어요. 그럼 이제 여기가 long 타입이 되겠죠. 네, 몇 번 글이 등록되었습니다라고 해줄 거니까. 그죠? 자, 그럼 이제 여기 코드도 네, long 타입이 돼야 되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키를 반납 받으려면 insert가 아니라 뭐로 바뀌어야 돼요? insert select key로 바꿔줘야 되죠. 그죠? 자, 그럼 이제 키는 어디에 있죠? 보드 안에 있어요. 네, 보드 객체 안에 들어가요. set method로. 그래서 이제 저희는 여기서 뭘 반환해 줄 거냐면 return 해 줄 거고 board.get 비엔오를 return해 주겠죠. 이런 형태로 만들어 주겠죠. 자, 이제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좀 더 깔끔해지는 것 같긴 한데요. 자, 일단 한번 간단하게 테스트 한번 진행해 볼까요? 여기다가 밑에다가 만들어 줄까요? 아, 서비스 쪽에다 해야 되죠? 네. 골뱅이 테스트 할 거고 public void test register 해줄게요. 자, 그 다음에 객체 만들었던 거 있어요. 이런 거. 이런 거죠. 이런 거 하나 만들게요. 네. 그리고 저는 서비스를 호출하겠죠. long 값으로 그냥 비엔오 값을 한번 가져와 보죠. 서비스 점 register죠. 그래서 브이오죠. 그리고 로그를 찍는 거죠. 네. 비엔오 값이 어떻게 나오는지 좀 알려줘 라고 해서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 이제 십 번으로 새로운 게시글의 번호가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렇죠? 자, 이제 별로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이게 그냥 뭐 이제 진짜 어려운 작업은 사실 화면 쪽에 들어가서 네, 많이 힘들어들 하죠. 자, 일단 여기까지 해서 이제 크러드랑 전체 목록까지는 가져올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고요. 다음 단계가 이제 제일 신경 많이 쓰이는 이제 컨트롤러 만들어주고 이제 JSP 만들고 요 작업을 진행을 해줘야 됩니다. 잠깐만 쉬었다가 예, 계속 이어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